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랜박 판매 영상이고요. 올블로거 랜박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원가는 택미포, 택포 60만원이고요. 팔가는 택미포 37만원입니다. 적입해주시면 35만원까지 애놀 가능하고요. 다른 내용은 이제 설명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디테인데요. 또한니, 아니 크림피치님 이런 아포선 있는 새 상품 액자 디테 한 통 들어가고요. 서문제 20만원 특전 디테가 들어가는데 시월토끼님 도안입니다. 그 다음에 여신타로 디테가 들어가는데요. 도안 정말 정말 예쁘고 아포선 있는 새 상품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특전인데 시월토끼님 보석함 서문제 10만원 특전입니다. 그 다음은 두팔님 애니 디테 새거 한 통 들어가고요. 채채님 꽃 디테 한 통, 진아님 꽃담 디테 한 통이 들어가는데 이거는 거의 새 거고 이렇게 OPP를 붙여놔가지고 이물질 전혀 없는 도안이고요. 그 다음에 부님 구찌 디테랑 모네 디테 새거 한 통씩 들어갑니다. 덤급으로 들어가는 디테인데 크림피치님 띵지 디테고 여기가 더러워가지고 뭐가 묻어나더라고요. 제가 받을 때부터 그래가지고 그 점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한님 인스인데 또한님 인스는 이 정도 이거 이상으로 들어가고요. 먼저 캐캐체 10장과 어덜트돌 7장 총 17장 들어갑니다. 러플 각 4장씩 총 8장 들어가고요. 베이비돌이랑 피치피치피치 투명 모조 들어갑니다. 포포 투명 모조 각 29장씩 들어가요. 러블리플 1, 2버전 A셋, B셋 둘 다 이렇게 23장씩 들어갑니다. 후르츠 페어리 9장이 들어가고요. 무광 스페셜 믹스 23장이 들어갑니다. 또한님 케이크 소녀들 13장이 들어가고요. 체육대회 인스가 들어가는데 1버전, 2버전 다 들어가요. 1차는 약간 얼굴빛이 어둡고 2차가 조금 더 밝더라고요. 이렇게 투명 26장, 모조 후백까지 들어갑니다. 지오 어린이님 날씨의 인어 한 세트보다 조금 적게 들어가고요. 레미랑 짱구여주 굿나잇 9장, 4장, 1장 들어갑니다. 이렇게 여긴 도무송 믹스인데 컬썸 4장, 최대 도무송 4장, 케이크 5장, 데일리드림 4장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몽환 인스인데요. 투명 12장, 모조 5장, 후백 8장 들어갑니다. 이거는 슈가슈가룬이랑 동서양, 위드플라워가 들어갑니다.
컬썸인데요. 투명 8장, 모조 23장 들어가고요. 포포 각 23장씩 총 46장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동서양 도무송 들어가고요. 10장, 11장, 12장씩 들어가요. 그 다음에 또아님 인스 특전 40장이나 들어가는데요. 팬아트랑 특전이 40장씩 들어갑니다. 이렇게 보시면 특전들이랑 데일리드림 특전, 케이크 소녀들 특전, 해리포터, 레드벨벳 팬아트가 6장 들어가고 온리픽이랑 아이린 팬아트, 엑소 팬아트까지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부님 인스가 들어가는데요. 부님 인스도 정말 많이 들어가는데 일단 믹스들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특전들인데 동서양 특전이랑 10만원 특전, 여러가지 특전들이 종류별로 한 장씩 들어갑니다. 다음에 부님 인스 믹스가 들어가는데요. 먼저 68장과 80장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 다음은 세트인데요. 세트는 보시면은 36세트 들어가는데 이렇게 도안이 있고요. 귀족소녀, 동서양, 동서양 특전, 이렇게 동서양 특전은 두 가지가 한 세트에 들어가 있어요. 이런 커플이랑 호두깎이, 황제, 커플, 귀족소녀, 이거는 네 가지 버전이 있는 거고요. 이렇게 해서 인스 세트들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크림비치님 띵즈마테가 들어가는데요. 4종 일괄로 들어갑니다. 빈티지 인스들이 이만큼 들어가는데요. 먼저 올블 빈티지 대형 인스 29장, 룸박스 24장, 빈티지 21장 들어갑니다. 빈티지 투명 42장, 이런 빈티지 믹스, 꽃과 나비가 많은 이런 종류의 빈티지, 빈티지 투명 53장, 빈티지 40장, 룰루님 칼손 도무송 이 정도 들어가고요. 빈티지 동양품 27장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올블로거 인맥들이 들어가는데요. 이 정도 들어갑니다. 먼저 이건 가격 치지 않은 덤이고요. 제가 구성한 다음에 남아있는 거 싹 끌어가지고 갖고 온 겁니다. 일단 먼저 7호님 도안에 귀여운 도무송들과 인스 믹스 있고요. 그 다음에 시월토끼님, 시월토끼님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올블로거 인스 약 80장이 들어갔는데요. 이렇게 진원님과 두팔님 이렇게 들어가요. 그 다음에 올 10월토끼 보석함 61장 들어가고요. 거의 무중복으로 준비되어 있을 거예요. 다음에는 인스 세트들이 추가로 들어가는데요. 먼저 채채님 이런 도화 인스 이거 이렇게 대량으로 양도 들어가고요. 거의 100장 있습니다. 100장 이상 있고요. 그다음에 지포님 이런 인스들 들어갑니다. 지포님 인스 4세트, 두팔님 인스 4세트 들어갑니다. 떡믹들인데요. 일단 먼저 이거는 분철로 들어가고요. 올블로거 떡믹이고 이거는 부님 도안 20장씩 총 5장 들어갔는데 200장이어서 40장씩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올블 떡믹 5장씩 있는 거 200장 이상 들어가고요. 덤으로 또님 인스 잉커 피스가 50피스가 들어갑니다. 10피스씩 포장되어 있고요. 50피스 들어가고 덤으로 룰루님 칼산도무송 한 세트 더 들어가고 이거는 오프라인 특전 한정 크림피치님 도안이랑 이거 대형 인스 덤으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아킹님 출처로 알고 있는 이런 소봉투 N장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37만 박이었고요. 지급해주시면 덤도 여기서 추가로 들어가고 제가 이거랑 50만 박 판매하고 나면은 올블로거 판매를 이제 안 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팔리기 전까지만 랜박 문의 주셨으면 하고요. 이거는 이제 특이한 교환 방식이 있는데 제가 교환 원하는 물품과 돈을 금액을 합쳐가지고 구매를 하실 수 있으세요. 제가 만약에 도안을 원하면 그 도안과 돈을 합쳐서 주셔도 되는 거고 그렇습니다. 그럼 설명 참고 부탁드리고요. 많은 구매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